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니이다.
아멘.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천년 전에 시편 기자가 예수님을 예표한 목자론입니다. 그래서 목자론은 과거의 목자론과 현대의 목자론과 미래의 목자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과거의 목자론을 가지고 어, 여러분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과거의 목자론과 현대의 목자론, 그 다음에 과거, 미래의 목자론을 삼 회에 걸쳐서, 삼 주에 걸쳐서 시편의 말씀을 이십이 편, 이십삼 편, 이십사 편, 그 다음에 사 주 때에는 이십이 편을 자세하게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천년 전에 어떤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가 한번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유대인의 생활은 광야에서 양을 치로, 치고 살아가는 유명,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들은 양을 치며 광야에 나가 목축을 해야만 하는 척박한 환경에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우리하고 정반대의 삶을 살죠. 우리 예수님께서 양을 돌보시는 내용입니다. 이야기는 뭐냐면은 유대인의 생업이 뭐냐면은 목축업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목축에 관련된 단어와 언어가, 문화가 계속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지만 또 하나씩 하나씩 또 풀어가고 그 문화를 이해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목자는 양을 푸른 초장과 깨끗한 물을 찾아 그들을 배불리 먹이고 늑대와 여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그들의 주요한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목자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금방 이해하고 기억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의 내용, 내용에 목축업과 관련된 단어와 비유가 많은 것은 그들의 생활과 밀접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목자가 주는 영적인 의미는 목자가 양을 위해 깨끗한 물과 좋은 꼴을 먹이고 늑대와 여우와 같은 짐승으로부터 양을 보호하고 지키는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구원자의 인상을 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의 약자, 목자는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대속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팔 절에 그의 고백처럼 목자이신 하나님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오늘 과거적 목자론의 주 포인트는 뭐냐면은 죄를 대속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목자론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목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천년 전에 태어나기 전에 벌써 예수님을 목자를 통해서 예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난 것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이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목자론의 삼 종 세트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삼 주에 걸쳐 살펴보고자 합니다. 목자론의 삼 종 세트는 과거적인 목자론과 현대적인 목자론, 미래적인 목자론이 있습니다. 구약의 시편에 다윗 왕이 지은 시편 중 이십이 편과 이십삼 편, 이십사 편을 통해 목자론에 대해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과 방법과 뜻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의 의식 속에 목자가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초지를 찾아 가축을 몰고 이동하는 방식의 목축을 유목이라고 부르며, 일단 초지가 풍부한 곳에 도착하면 가축을 풀어놓고 목이 먹도록 하는 이것을 방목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섬에는 보니까 염소를 많이 또 키우더라고요. 염소를 섬 하나를 통째로 방목해서 키우는 그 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완도나 완도 흑산이나 이런 데는 떼돈을 벌고 있답니다. 지금 보신탕을 못, 못 먹게 하고 뭐 우리 염소고기를 먹고 하니까 그 염소가 엄청 비싸다 했답니다. 그래서 한 마리 지금 보통 평균 옛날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은 그 염소가 지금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간답니다. 우리 염소 좀 키워볼까요? 양은 목자가 돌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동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자기 양, 양을 부르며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뒤를 따라다녀야 살 수 있는 특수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한번 되돌려서 생각해 볼까요? 저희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과 저라는 것입니다. 오늘 목자론이 바로 이, 이 말씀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목자론을 말하면 보통 아까 제가 봉독했던 이십삼 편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목자론은 삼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왜 삼중구조로 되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도 삼중구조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창조할 때도, 여러분과 저를 창조할 때도 하나님께서 육체와 혼과 영 삼중구조로 창조하셨습니다. 목자론도 더불어 삼중구조로 목자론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목자론의 삼 종 세트가 시편 이십삼 편과 시편 이십삼 편, 이십사 편에 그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론 삼 종 세트에 각각 별칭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의 주제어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편의 목자론의 별칭이 따로 있고 이십삼 편의 목자론의 별칭이 또 따로 있고 미래적인 목자론 이십사 편이 주제어가 별도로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편, 이십사 편은 예수님께서 목자인 것을 천년 전에 예표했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편집과 예수님의 탄생 연대가 천년이라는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 천년이라는 시간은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천년 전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목자로 태어나신다는 그 예표를 시편 이십이 편과 이십삼 편과 이십사 편에서 목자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의 목자론의 삼 종 세트가 선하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와 죽음에서 묶여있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과 해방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이 땅에 보내려는 계획을 자그마치 천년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목자론의 삼 종 세트가 지니고 있는 영적인 의미가 각각 다른 목적과 모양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라는 한 모양으로 우리에게 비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목자론의 삼 종 세트 중 과거적인 목자론, 선한 목자가 지닌 영적인 비밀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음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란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붙여 그 이름을 빠짐없이 기억하고 양들이 목자의 소리를 알고 신뢰하며 따르는 것이 선한 목자의 사역입니다. 여러분, 내가 양을 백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그 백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그 백 마리의 양의 이름을 목자는 다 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양들이 풀을 뜯고 어두워지면 집으로 들어오면은 반드시 목자는 양들의 머리를 안수한답니다. 안수하고 이름을 불러주고 좁은 문으로 우리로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양들을 키웠던 그 목자가 그렇게 양들을 사랑하고 또 양들을 그렇게 안수해서 그들과 영적인 교감을 하루도 빠짐없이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안 하실까요? 더 하시겠죠? 열 번이나 더 부르시겠죠? 목자이신 예수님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수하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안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구약성경 이십삼 편 이십이 절의 별칭을 선한 목자로 불렀습니다. 다시 말해 신약의 말씀은 구약의 거리라고 했습니다. 구약의 말씀이 신약에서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이 요한복음 십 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 시편의 말씀이 신약 성경으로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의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가는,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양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즉 목자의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선한 목자의 사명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목적과 이유가 또 무엇이겠습니까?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죄로 사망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 에덴에서 추방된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고 예수님의 소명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힘이 없었을까요? 예수님이 권능이 없었을까요? 능력이 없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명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죽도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죽어, 죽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충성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떤 뜻입니까? 내 생각을 다 내려놓고 내 욕망과 나의 경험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의 명령에 따랐다는 것입니다. 충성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하다는 단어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명령에 전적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아버지의 말씀을 믿고 죽도록 충성하였는데 그 보답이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죽음에서 삼 일 만에 살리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었습니다. 구약에서 대속의 의미는 우리가 죄를 보자기로 덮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대속의 의미는 죄를 완전히 성령의 불로 태워버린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죄를 도말하였다 이야기합니다. 도말이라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내 죄의 뿌리를 뿌리부터 완전히 태워버렸다는 것입니다. 대속의 사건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 죄가 용서할지라도 내 안에는 그 죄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 쓴뿌리가 내 안에 깊숙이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게 또 폭발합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본성입니다. 선한 목자가 사건은 과거적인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유다 땅의 예수란 청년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노라 회개하라고 자신의 동족에 외친 사건은 과거적인 역사적인 진실입니다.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나라의 회개를 외치다 십자가에 처형당 예수라는 청년의 외침은 우리에게 지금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까? 이 십자가 사건은 우리에게 부활과 승천과 성령의 일하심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지상에서 제자들과 지내시다가 승천하신 사건은 현재 우리의 믿음의 기초와 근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과 승천 사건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헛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땅으로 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예수님의 승천 사건이 우리의 믿음의 밑거름과 믿음의 기초, 믿음의 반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과 승천 사건을 믿으십니까? 아멘 소리가 너무 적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가슴이 찰렁 내려앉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과 승천 사건을 믿으십니까?
아멘.
더 크게 하셔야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을 다짐하는 것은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험하니 곧 우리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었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를 위하여 살리셨나니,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살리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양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즉 목자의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분과 제가 매어야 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메었던 그 십자가를 메고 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십자가를 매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나를 십자가에 메어야 됩니다. 내 욕심, 내 욕망, 내 출세, 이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늘 신앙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이천 년의 과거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은, 승천 사건은 믿음의 기초와 신앙의 근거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선한 목사 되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을 다짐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믿으십니까? 죽음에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를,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결실이 은혜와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역의 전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